저번 시간까지 사회에서의 하늘나라 경제편과 정치편을 다루었죠. 이론적인 것은 그 정도 알면 돼요. 종교 영역, 예술 영역도 있죠. 물론 많이 알면 알수록 좋겠죠. 하지만 너무 많이 알다 보면, 너무 많은 것을 알려고 하다 보면 핵심적인 게 기, 기억나지 않는 거죠. 핵심적인 것들은 그, 그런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만 잘 실천하면 돼요. 그래요. 실천이 중요하다 했죠. 계속 살펴봤던 거죠. 어, 시장과 자본을 발전시킨 나라도 의지를 가지고 실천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온 거죠. 저절로 이루어지진 않죠. 의지를 가지고 실천하지 않은 나라들은 멸망하고 이러죠. 조선처럼. 그 의지를 가지고 실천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희생이 따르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요. 어, 예를 들어서 자본과 시장의 발, 시장을 발전시킨 나라는 대체로 풍요롭고 평화롭죠. 현 시대를 보면. 그게 그냥 달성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또 영, 한번 달성했다 해서 영원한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 의지를 가지고 실천을 해야 되는 거예요. 미국만 하더라도 어, 자본과 시장을 발전시키는 과정에서 큰 희생이 따랐죠. 희생이 있었죠. 남북전쟁 해가지고 한 삼십만 명 가까이 죽었죠. 그래요. 그래요. 강인한 의지와 실천이 중요한 거예요. 실천의 필요성. 왜? 하늘나라는 저절로 이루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렇죠. 실천은, 실천을 위한 요소. 어떠한 실천을 하든, 설사 그럴 때 실천할 때도 꼭 필요한 게 있죠. 의지와 용기가 필요하죠. 그래요. 일단 의지가 있어야 되겠죠. 의지가 없으면 어, 실천할 이유도 없는 거잖아요. 실천할 수가 없는 거죠. 의지가 없으면. 그 다음에 용기를 내야 되는 거죠. 용기를, 용기를 내야지, 어, 뭐 행동을 하거나 말을 할 거 아니에요. 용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용기가 없으면, 의지만 있으면 어떤가요? 실천이 안 되죠. 그래요. 의지는 생겼는데, 아, 이거 행동했을 때 혹은 말했을 때 나를 미친 사람으로 보면 어떡하지? 이런, 이런 생각이 들면, 아, 용, 용기가 실천 안 하죠. 혹은, 아, 이거 하면 실패할 것 같은데, 아, 실패, 실패하면 큰 타격이 있을 거야 이러면 또, 즉 두려움이 생기면 어때요? 실천 안 하죠. 그래요.
그 용기가 필요해요. 용기를 낸다는 거는 뭐가 필요한가요? 더 강인한 의지가 있어야 되겠죠. 또한 뭐가 있어야 되나요? 이로운지 해로운지 실현 가능한지 실현 불가능한지 판단할 수 있는 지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요. 이 두 가지가 결합되었을 때 어, 실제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아, 이것은 이롭다. 이건 실현 가능하다. 이런 판단이 서야 되는 거죠. 판단할 때 지가 필요하죠. 그래요. 실천을 위한 요소에는 강인한 의지와 의지하는 지가 필요해요. 그래요. 어, 그럼 바른 실천과 그릇된 실천을 살펴볼 필요 있겠죠. 둘 다 뭐가 필요해요? 의지와 용기가 필요해요. 그럼 어떤 경우에 바른 실천이 되고 어떤 경우에 그릇된 실천이 될까요? 어, 바른 지를 지니고 있으면 바른 실천이 되겠죠. 그릇된 지에 입각해서 실천하면 그릇된 실천이 되는 거예요. 그래요. 당연하죠. 바른 실천은 자신에게도 이롭고 사회에도 이롭고, 그릇된 실천은 자신에게 해롭고 사회에도 해롭고, 혹은 자신에게 이롭지만 사회에게 큰 해를 끼칠 수 있고 그런 거겠죠. 그렇죠. 그릇된 실천의 예를 볼게요. 어, 이 참여연대 같아요. 박용대 조세재정개혁센터 소장도 다주택자의 양도소득세를 대폭 강화해야 한다고 했다. 이건 리카도가 한 말하고 틀리죠. 리카도는 이런 것을 가능한 한 없애라 한 거죠. 그래야지 자본가 시장이 발전한다 했죠. 지역도 발전하고. 그렇죠. 자원이 효율적으로 사용된다 한 거죠. 생산성 있게. 반대로 얘기하고 있는 거죠. 박 소장은 이천십팔 년 기준 주택 보급률은 백사 점 이 퍼센트로 전체 가구 수보다 팔십삼만 구천 채의 주택이 더 지어졌다. 하지만 여전히 팔백오십칠만 가구가 무주택자라며 집은 백사, 백 퍼센트가 넘었다는 거예요. 집이 남아 돈다는 거예요. 집이 남아 도는데, 어, 무주택자가 이렇게 팔백오십칠만 가구나 된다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맞는 말인가요? 시골 가면 빈집 많죠. 그런 거 다 포함했겠죠. 주택 보급률이라 하니까, 전체를 얘기하니까. 사람이 모이는 곳은 집이 부족하고 사람이 떠나는 곳은 집이 남아 돌겠죠. 별 의미 없는 수치인 거죠. 그래요. 어, 그, 그, 그리고 이제 하지만 여전히 팔백오십칠만 가구가 무주택자라면 전체 가구 중 십오 퍼센트가 저, 전체 주택의 육십일 퍼센트를 소유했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팔백, 그러니까 팔백오십칠만 가구가 무주택자인 이유를 뭐, 원인을 뭐로 보았죠? 소수 가구가 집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아, 다주택자 때문에 무주택자가 생긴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는 거예요.
틀렸겠죠. 틀린 거죠. 박 소장은 집을 한 채 이상 사는 이유는 돈이 되기 때문이다. 그건 맞는, 이 말은 맞는 거예요. 한 채 이상 사는 이유는 돈을 댈 수 있죠. 월세도 받을 수도 있고 전세, 전세로 받을 수도 있으니까. 혹은 또 집값이 오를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일반적으로 맞아요. 뭐 꼭 돈 때문에 사는 건 아니지만 뭐 별장 사는 사람도 있으니까 집 비워놓고 별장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도 있죠. 그리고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래요. 집을 추가로 사더라도 돈이 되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고도 했다. 음, 그래요. 음, 그래요. 참, 그 돈을 악으로 보는 거죠. 돈 벌면 안 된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요. 음, 그래요. 박 소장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돈 벌기 위해서 집 안 샀으면 좋겠어요. 어, 누군지 잘 몰라요, 이 사람. <laughs> 그, 그리고 어, 왜, 왜 틀린 건가요? 팔백오십칠만 가구가 무주택자인 것이 다주택자 때문인가요? 음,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팔백오십칠만 가구는 수요자인가? 이렇게 생각해 봐야 돼요. 수요자는 뭔가요? 구매력을 가진 자를 얘기하는 거죠. 집을 필요로 하는 사람과 구매력이 있는 수요자는 다르죠. 수요자와 필요한, 집을 필요로 하는 사람은 다른 거예요. 그래요. 그래요. 팔백오십칠만 가구가 무주택자인데 이거는 이제 소유주가 다르다는 거죠. 이, 이 집의 소유자는 어떤 사람인가요? 집을 사기 전에 수요자였겠죠. 구매력 있는 수요자였겠죠. 그러면 예전에 어, 다주택이 허용 안 됐으면 어떻게 됐, 됐을까, 됐을까요? 팔백오십칠만 가구가 안 만들어졌겠죠. 팔백오십칠만 가구는 어떤 사람들인가요? 집을 필요로 하지만 대부분 집을 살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겠죠. 그래요. 구매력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물론 집을 안 살 수가 있어요. 그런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백 명 중에 한두 명 있, 있다는 거죠. 자기 소신 집 절대 안 산다, 이런, 이런 사람도 있겠죠, 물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어, 돈이 있으면 집을 사죠. 현 시대에서는 그 분위기가 한 채, 뭐 두 채, 세 채까지는 안 사더라도 한 채는 사는 거예요. 그럼 팔백오십칠만 가, 가구의, 가구의 대부분은 뭐예요? 집을 살 돈이 없어서 집을 안 사고 있다는 거예요.
그중 일부는 물론 어, 소신파도 있겠죠. 난 집 절대 안 사 이런 사람도 있겠죠. 약간 좀 사회적으로 보면 어, 이상한 사람인 거죠. 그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혹은 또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좀 기회를 노릴 수도 있겠죠. 좀 싸지면 사야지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런 게 안 따지고 대체로 뭐 한 채는 사죠. 그래요. 그럼 과거에 집을 한 채씩만 보유하겠다면 어떻게 할, 됐을까요? 팔백오십칠만 가구는 안 지어지는 거예요. 왜? 무주택자는 구매력이 없잖아요. 집 살 돈이 없다는 거예요. 집 살 돈이 있, 있는 사람들이 팔백오십칠만 가구를 샀다는 거예요. 다, 다주택자가 샀다는 거예요. 팔백오십칠만 가구가 안 지어졌겠죠. 집, 집 살 사람이 한, 한 채, 한 채씩만 보유하게 했다면. 그러면 팔백오십칠만 가구는 어떻게 되나요? 구매력이 없고 다 길바닥에 나왔는 거죠. 동굴에서는 살거나 지하철역에서 살거나 그래야 되는 거죠. 아니면 국가에서 지어준 뭐 광장에 이런 데 매트리스 깔고 살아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다주택자가 돈을 벌기 위해서 산 건 맞지만 혜택은 누가 있나요? 팔백오십칠만 가구 무주택자들이 그 혜택을 입고 있는 거죠. 물론 또 돈을 받고 있죠. 월세 이런 거 받겠죠. 전세나. 서로 도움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릇, 그릇된지죠. 그릇된지인 거예요. 그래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해결책은 뭔가요? 그러면 팔백오십칠만 가구에 집 살 돈 주던가. 그래, 그거죠. 집 살 돈 주던가. 구매력이 없으니까 구, 그러니까 돈을 줘야 되는 거지. 그, 그렇죠. 집, 그 다주택 집을 못 사게 하는 게 아닌 거죠. 집을 못 사게 하는 게 아니에요. 공급량을 늘려야 되는 거죠. 그럼 다, 다주택을 장려해야 되는 거예요. 더 많은 집이 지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월세나 전세가 떨어지겠죠. 또 집을 살 때 보다 많은 판매량이 있으니까 집 사기가 용이해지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이상한 건 있어요. 이런 거는 가만히 보면 쉽게 기본적인 거잖아요. 근데 이런 기본적인 거를 과연 모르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가, 아니면 그냥 쓰레기인가, 이런 생각이 들긴 들어요. 이게 뭐 복잡한 이론이 아닌 거죠. 그래요. 좀 이상한 게 많아요, 사실. 그래요.
물론 뭐 지금 당장 이제 다주택을 장려하려면 하면 이제 집이 지어지는 속도와 어, 뭐, 뭐예요? 수요하고자 하는 수량이 이 차이가 나서 집값이 더 뛸 수도 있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다, 다, 다주택을 허가하되 좀 약간 단계별로 하긴 해야 되겠죠. 뭐 새, 새 집 지을 때, 어, 참여하게 한다거나 그러면서 풀어야 되는 거예요. 다, 집이 많이 공급돼야 돼요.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를 들어 새로 지어진 집에 집을 살 수 있게 하면 일단 우선 이제 집이 많이 지어지겠죠. 그러면 또 건설업도, 건설업 쪽 사람들도 돈을 벌고 건설하는 기업도 돈을 벌고 관련 기업들 많죠. 뭐 인테리어 쪽이나 또 그런 데도 돈을 벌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시장에 맡겨야 되는 거예요. 그게 다양한 효과가 있는 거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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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지 같은 얘기 <laughs> 좀 이치에 맞지도 않고 정반대죠. 이치하고는. 그래요. 이상한, 이상한 좀 사람들이죠. 이 그렇게 어려운 이치가 아닌데 정말 모르고 얘기하는 걸까? 아니면 쓰레기일까? 정말 이 정도도 모를까? 좀 황당하죠. 이 주장하는 것들을 보면. 하여튼 이 그릇된 지를 가지고 그릇된 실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하늘나라가 저절로 안 이루어지죠. 하늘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뭐, 뭐가 필요한가요? 실천이 필요하고 실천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야 되죠. 그래요. 하늘나라의 법을 실천하려는 사람들을 뭐라 할 수 있나요? 하늘나라 가족이라 할 수 있겠죠. 하늘나라 가족이 커져야 되는 거예요. 커져야 되겠죠. 하늘나라 가족, 가족은 하늘나라의 법을 알고자 하며 실천하려는 이들이죠. 가족에는, 음, 가족에는 뭐, 뭐 가장도 있고 그렇잖아요. 하늘나라 가족, 가족도 마찬가지겠죠. 대략 이렇게 나눌 수가 있죠. 성인, 청소년, 어린이, 아기 이래요. 그래요. 이게 계급은 아니에요. 계급은 아니고, 어, 좀 도와주라는 측면에서 이렇게 나눠봤어요. 누구나 다 성인이 되게, 돼야 되겠죠. 성인은 뭔가요? 진리의 길을 소개했죠. 책, 책을 소개했죠. 그리고 사회에서 하늘나라를 쭉 언급했죠. 즉 진리의 길과 사회에서의 하늘나라를 원래부터 알고 실천하고 있는 이가 성인인 거예요. 딱 접했을 때 어, 이거 내가 알고 있던 건데, 이런 이들이, 이런 이가 성인이죠. 이미 다 아는 거죠, 원래부터. 그래요.
성인이에요. 진리의 길과 사회에서의 하늘나라를 접했을 때 즉시 이해하고 실천하는 이. 그러니까 어, 깨달음의 수준이 있는데 진리의 길과 사회에서의 하늘나라를 알고, 정확히 알고 있지 못했어요. 근데 딱 접해보니까 즉시가 이해되는 거예요. 그리고 실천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은 어, 원래는 성인은 아니었는데 바로 성인이 돼버린 거죠. 진리의 길과 사회에서의 하늘나라를 접, 접해서 즉, 접한, 접한 순간 성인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요. 그래요. 청소년은 뭘까요? 진리의 길과 사회에서의 하늘나라를 접했을 때 부분적으로 이해하고 이해한 내용을 실천하려는 이. 그래요. 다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냥 부분적으로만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근데 아, 이거 제대로 이해해야 되겠어 생각, 생각이 들면서 또 그 이해한 내용을 실천하려는 사람들이 있겠죠. 성인보다는 좀, 어, 깨달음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청소년이라고 보면 돼요. 뭐 지식이 좀 부족하거나 큰 지식을 요구하는 건 아닌데 좀 경험이 부족할 수도 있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어, 아직까지 성인이 못 되는 거예요. 노력하면 성인이 되겠죠. 부분적으로 이해가 되니까 전체를 아, 이해, 부분적으로 이해하는데 그걸 점점 점점 더 많은 이해를 하다 보면 전체가 다 이해가 가겠죠. 그래서 진리의 길을 썼는데 음, 평을 보니까 좀 대체로 어렵다는 거예요. 물론 어렵게 쓰려고 한 건 아니죠. 일부러 감추거나 일부러 어렵게 쓰려고 한 건 아니에요. 쭉 풀어 썼는데 어, 묘하게 음, 과거의 진리에 이르는 길은 비유나 어, 상징으로 표현된 경우도 많고 굉장히 난해하게 알아들을 수 없게 쓰여져 있죠. 근데 그런, 그렇게 쓴 건 아닌데 대체로 평이 어렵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어, 이, 논리적으로 논리에 입각해서 감, 감춘 것 없이 써도 진리에 이르는 길, 길이 아무에게나 열리는 것은 아니구나, 이제 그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눈 거예요. 사회에서 하늘나라도 마찬가지예요. 특별히 뭐 최대한 쉽게 이해시키기 위해서 이해할 수 있게끔 논리에 입각해서 막 얘기를 하지만, 아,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 없게, 없, 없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딱 듣자마자 이해가 되면 어, 그렇죠. 깨달음이 있다는 거죠. 그래요. 그래요. 진리 이르는 길도 마찬가지예요. 설명하는 것처럼 그렇게 쓰여 있는데 평, 대, 대체로 평이 어렵다는 거예요. 아마 하늘나라 이 동영상도 접하는 사람은 어렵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물론 일부러 어렵게 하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최대한 쉽게 하려고 하지만 접하는 사람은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거죠. 뜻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그래요. 그럼 어린이는 뭘까요? 청소년은 진리의 길과 사회에서 하늘나라를 접했을 때 부분적으로 이해하고 이해한 내용을 실천하는 이. 어린이는 진리의 길과 사회에서 하늘나라를 접했을 때 이해가 안 되지만 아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직관적으로 바른 길임을 알고, 알고, 알고자 노력하느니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이해는 안 되지만 뭔가 이렇게 직관적으로 아, 이 바른 길 같아 이런, 이런 거죠. 알고자 노력하는 일이에요. 그래요. 뭐 감지는 한 거죠. 감지. 아, 무언가를 감지는 한 거죠. 정확하게 알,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린이에요. 아기는 어떤가요? 진리의 길과 사회에서의 하늘나라를 접했을 때 이해가 안 되지만 호감을 느끼며 가까이 하려니 그, 그, 그런 거예요. 바른 길인지 아닌지도 잘 몰라요. 근데 아, 보면 좋은 거예요. 가까이 하려 하고 괜히 기분이 좋아지고 진리의 길을 접하면 그런 사람은 아기라 할 수 있겠죠. 다 인연이 있는 거죠. 하늘나라 가족인 거죠. 나눈 건 왜 그런가요? 도와주라는 거예요. 다 성인이 되게끔 도와주라는 거예요. 어린이는 아기를 도와주고 청소년은 어린이를 도와주고 어린이와 아기, 아기를 도와주고 성인은 청소년과 어린이와 아기를 도와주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그래야지 어, 하늘나라의 법을 제대로 알고서 제대로 실천할 수 있게 되겠죠. 하늘나라의 가족이 커지고 계속 커져야 되는, 커져야 되겠죠. 그래야 사회에서 하늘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요. 예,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